아침에 약부터 찾는 분들을 정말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그냥 넘길 수가 없어서 이렇게 말씀드리게 됐습니다. 저는 30년간 콩팥 손상 문제를 연구해온 박사 류지호입니다. 제가 그동안 만난 분들 중에서 정말 안타까웠던 건 대부분이 특별히 나쁜 생활을 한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저 우리가 평생 해오던 아침 습관들이 문제였던 거죠. 공복에 커피 한 잔 마시는 것, 짠 국물로 아침을 시작하는 것, 물 한 모금 없이 하루를 여는 것, 그리고 빈속에 진통제 먹는 것. 이 네 가지가 수십 년에 걸쳐서 아주 조용하게 콩팥을 망가뜨립니다. 본인은 전혀 모르는 사이에 말이죠. 지난 10년 동안 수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때 그 커피 한 잔이 이렇게 무서울 줄 몰랐다는 말, 매일 먹던 국물 한 그릇이 문제일 줄 몰랐다는 후회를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만큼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이라도 바꾸면 늦지 않습니다. 정말입니다. 작은 아침 루틴 하나가 여러분의 평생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콩팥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다고들 하지만 초기에 발견하고 습관만 바꾸면 충분히 지킬 수 있는 장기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마다 반복하는 작은 습관 때문에 몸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고 계신 건 아닌가요? 오늘 영상이 공감되셨다면 댓글로 한 줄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특히 기억에 남는 분이 있습니다. 68세 박은희님이라는 분인데요. 이분은 매일 아침 6시 반이면 눈을 뜨고 화장실에 다녀온 뒤에 믹스커피 세 봉지를 한꺼번에 타서 단숨에 마셨습니다. 그게 무려 20년 넘게 이어진 습관이었어요. 본인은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발등이 부어서 신발이 들어가지 않는 겁니다. 처음엔 그냥 붓기려니 했는데 일주일이 지나도 빠지지 않았어요. 검사를 받아보니 콩팥 기능이 절반 이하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20년 동안 쌓인 습관이 결국 콩팥을 무너뜨린 거죠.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전체 흐름을 제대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박은희님은 그 뒤로 습관을 완전히 바꾸셨어요. 아침에는 커피 대신 따뜻한 보리차 한 잔으로 시작하고 국물간을 절반으로 줄이셨습니다. 짠 반찬도 최대한 피하고 자연 그대로의 음식으로 식단을 바꿨죠. 불과 5달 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크레아티닌 수치가 절반으로 내려갔고 발등 부종이 완전히 사라진 겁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결국 문제는 병이 아니라 습관이었구나 하는 걸 다시 한번 확인했죠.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아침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실천법이 여러분의 모든 걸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콩팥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콩팥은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 일상에서 콩팥을 조용히 망가뜨리는 아침 습관 4가지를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아침 공복 상태에서 마시는 커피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눈 뜨자마자 커피부터 찾으시죠. 그런데 이게 정말 큰 문제예요. 아침 공복에 커피를 마시면 콩팥으로 가는 혈관이 급격하게 수축되면서 혈류량이 40% 가까이 줄어듭니다. 서울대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를 보면 카페인 성분이 콩팥의 여과 기능을 담당하는 사구체를 손상시키고 혈압을 급격하게 올린다고 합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는 이 영향이 2배 이상 강해진다는 거죠. 콩팥은 하루 종일 혈액을 걸러내는 일을 하는데 아침부터 혈류가 막히면 과부하가 걸리는 겁니다. 제가 만난 분 중에 69세 이영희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분은 15년간 매일 아침 공복에 아메리카노를 한 잔씩 드셨습니다. 처음엔 아무 증상이 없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혈뇨 증세가 나타났어요. 급하게 검사를 받았더니 콩팥 기능이 이미 많이 떨어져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기상 직후에는 절대 커피를 드시면 안 됩니다. 대신 미지근한 보리차나 결명자차 같은 것으로 수분을 먼저 보충하세요. 커피는 아침 식사를 하고 나서 최소 2시간 반 뒤에 마시는 게 안전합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콩팥에 가는 부담이 확 줄어들어요. 특히 조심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공복에 마시는 카페인은 나이가 들수록 몸에서 분해되는 속도가 느려집니다. 젊은 사람들은 4-5시간이면 빠져나가는데 60대 이상은 하루 종일 콩팥에 남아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일수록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아침에 커피를 언제 드셨나요? 눈 뜨자마자 드셨다면 내일부터라도 바꿔보세요. 정말 중요한 습관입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건 짠 국물로 시작하는 아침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침에 국물 없으면 밥을 못 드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된장국, 김치찌개, 북엇국 이런 걸 자주 드시는데 문제는 이 국물 한 그릇에 하루 권장량의 2배가 넘는 소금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하루 소금 섭취를 5g 이하로 권고하고 있어요. 그런데 한국인의 평균 아침 식사에는 8g이 넘게 들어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짠 국물은 공복 상태의 위와 콩팥에 직접적인 자극을 주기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 제가 만난 64세 정춘자님은 된장국을 드실 때마다 싱겁다고 간을 두 번씩 보시곤 했어요. 매일 그렇게 하다 보니 혈압이 점점 올라가기 시작했고 결국 콩팥 기능이 30%대로 떨어졌습니다. 본인은 그저 입맛에 맞게 먹었을 뿐인데 콩팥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었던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된장 대신 표고버섯과 양파로 우린 천연 육수를 사용해 보세요. 감칠맛은 살아있으면서도 나트륨 함량은 훨씬 낮아집니다. 김치도 그냥 드시지 마시고 흐르는 물에 3번 정도 헹궈서 드시면 염분이 많이 줄어들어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시판되는 액젓이나 조미료에는 인공 나트륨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요. 천연 소금보다 훨씬 해롭습니다. 가능하면 이런 제품은 아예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오늘 아침에 드신 국물의 간은 어땠나요? 짰다면 내일부터는 절반만 넣어보세요. 처음엔 싱거울 수 있지만 2주만 지나면 익숙해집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습관은 물을 마시지 않는 겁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아침에 물을 안 드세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밤새 8시간 동안 우리 몸에서 수분이 계속 빠져나가잖아요. 땀으로도 나가고 호흡으로도 나갑니다. 그러면 혈액이 걸쭉해지고 콩팥이 혈액을 거르느라 과로하게 되는 거예요. 대한신장학회 자료를 보면 아침에 수분 섭취량이 적은 사람은 콩팥 결석 위험이 2배나 높다고 합니다. 결석이 한번 생기면 정말 고통스럽거든요. 그리고 결석이 생긴다는 건 콩팥이 이미 제 기능을 못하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해요. 62세 오상민님이라는 분은 아침에 물 대신 주스로만 시작하셨어요. 주스도 수분 아니냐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런데 주스에는 당분이 너무 많이 들어있고 실제로 콩팥이 필요로 하는 깨끗한 수분은 아닙니다.
결국 콩팥 결석이 생겨서 수술을 받으셔야 했어요. 그러니까 기상 직후에 미지근한 물이나 보리차를 한 잔 드세요. 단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지 마시고 7분 정도에 걸쳐서 천천히 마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위장과 콩팥이 천천히 깨어나면서 부담 없이 받아들일 수 있어요. 여기서도 주의하실 게 있습니다. 너무 찬물은 위를 자극하고 너무 뜨거운 물은 식도에 부담을 줍니다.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온도가 가장 좋아요. 여러분은 오늘 아침에 물을 몇 잔 드셨나요? 만약 한 잔도 안 드셨다면 지금이라도 천천히 한 잔 드셔보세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네 번째 습관은 공복 진통제와 가공식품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관절이 아프거나 머리가 아프면 습관적으로 진통제부터 찾으시죠. 그런데 공복에 진통제를 먹으면 그 독성이 20배 이상 강해집니다. 고려대 연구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장기간 진통제를 복용한 분들이 콩팥 기능 저하율이 1.7배나 높다고 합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는 약물이 위벽을 직접 자극하고 그대로 혈액으로 흡수돼서 콩팥을 직접 공격하게 되는 거예요. 제가 만난 70세 윤태호님은 관절통 때문에 매일 아침 약국에서 산 진통제를 드셨어요. 본인은 그냥 아픈데 약 먹는 거라고 생각하셨는데 10년을 그렇게 하다 보니 결국 콩팥 기능이 거의 바닥나서 투석까지 하게 되셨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경우죠. 그리고 가공식품도 큰 문제입니다. 햄, 소시지, 라면, 냉동식품 이런 것들에는 인공인산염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요. 이 인산염이 콩팥을 직접 공격합니다. 특히 아침에 라면 끓여 드시는 분들 많으신데 그건 정말 피하셔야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약은 반드시 아침 식사를 하고 나서 최소 50분 뒤에 드세요. 위에 음식물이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 약을 먹으면 독성이 훨씬 줄어듭니다. 그리고 가공식품 대신 자연 그대로의 음식으로 아침을 구성하세요. 고구마, 계란, 나물, 과일 이런 것들이 훨씬 좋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약국에서 파는 일반 진통제도 장기 복용하면 위험하지만 특히 소염 진통제 종류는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가능한 한 줄이시고 드실 때는 반드시 식후에 드세요. 오늘 아침에는 어떤 약이나 음식으로 하루를 시작하셨나요? 만약 공복에 진통제를 드셨다면 내일부터는 꼭 식후로 바꿔보세요. 이렇게 네 가지가 콩팥을 조용히 무너뜨리는 주요 원인들입니다. 공복 커피, 짠 국물, 물 부족, 공복 진통제와 가공식품. 이 네 가지만 제대로 관리해도 콩팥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이제는 반대로 콩팥을 살리는 아침 루틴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기상 후 첫 45분은 콩팥이 밤새 걸러낸 노폐물을 배출하는 핵심 시간이거든요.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하루 종일 콩팥이 받는 부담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황금 같은 시간에 자극적인 음식이나 카페인을 넣어버립니다. 그러면 콩팥이 회복할 기회를 완전히 잃어버리는 거예요. 대신 올바른 루틴을 만들면 콩팥이 스스로 정화되고 회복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눈을 뜨면 침대에서 바로 벌떡 일어나지 마세요. 누운 상태에서 팔과 다리를 천천히 3분 동안 스트레칭해 주세요. 손목을 돌리고 발목을 돌리고 무릎을 살짝 굽혔다 펴는 동작만 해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하면 밤새 정체됐던 혈액순환이 서서히 시작되면서 콩팥으로 가는 혈류량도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두 번째는 미지근한 보리차 한 잔을 천천히 7분 동안 마시는 겁니다. 한 모금씩 천천히 입에 머금었다가 삼키세요. 이렇게 하면 위장이 깨어나면서 콩팥도 함께 준비 운동을 하게 됩니다. 절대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지 마세요. 천천히 마시는 게 핵심이에요. 세 번째는 창문을 열고 깊은 숨을 20회 정도 쉬는 겁니다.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걸 반복하세요. 이렇게 하면 산소가 온몸에 공급되면서 콩팥의 세포들도 활성화됩니다. 특히 새벽 공기는 맑아서 효과가 더 좋아요. 네 번째는 45분이 지난 뒤에 저염 자연식으로 식사하는 겁니다. 고구마 1개, 삶은 계란 1개, 데친 나물 한 접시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간은 최대한 싱겁게 하시고 가공식품은 절대 올리지 마세요. 이렇게 단순하고 자연스러운 식사가 콩팥에는 가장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커피와 약 복용 타이밍입니다. 커피는 식사 후 최소 2시간 반 뒤에 드시고 약은 식사 후 50분 뒤에 드세요. 이 시간을 꼭 지키셔야 합니다. 귀찮더라도 타이머를 맞춰놓고 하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의 아침 첫 45분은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나요? 혹시 눈 뜨자마자 스마트폰부터 보고 계신 건 아닌가요? 아니면 서둘러 밖으로 나가느라 정신없이 움직이고 계신가요? 이 단순한 루틴만 지켜도 콩팥 혈류량이 눈에 띄게 늘어나고 하루 종일 피로감이 확 줄어듭니다. 처음 일주일은 좀 불편할 수 있어요. 평소 습관과 다르니까요. 그런데 2주만 지나면 몸이 적응하고 3주 차부터는 오히려 이게 더 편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아침 루틴을 바꾸면서 동시에 수면 패턴도 함께 조절하시면 더 좋아요. 밤 11시 이전에 주무시고 아침 6시에서 7시 사이에 일어나는 게 콩팥에는 가장 이상적입니다. 우리 몸의 생체 리듬과 콩팥의 회복 주기가 딱 맞아떨어지거든요. 특히 밤 11시에서 새벽 3시 사이는 콩팥이 가장 활발하게 재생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깨어 있으면 콩팥이 제대로 쉬지 못하고 계속 일하게 돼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이 시간에는 푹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게 콩팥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명상이나 간단한 요가를 10분만 해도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고 콩팥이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 후에는 가볍게 산책하는 것도 정말 좋습니다. 20분에서 30분 정도 집 근처를 천천히 걷기만 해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콩팥으로 가는 산소량이 늘어납니다. 무리하게 운동할 필요 없어요. 그냥 편안하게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아침에 먹는 음식의 순서도 중요합니다. 물을 먼저 마시고 그 다음에 과일이나 채소 같은 가벼운 음식을 먹고 마지막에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을 드세요. 이렇게 순서를 지키면 소화도 잘 되고 콩팥에 가는 부담도 줄어듭니다. 그리고 주말에도 이 루틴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평일에만 하고 주말에 늦잠 자고 아무렇게나 먹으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요. 일주일 내내 똑같은 패턴을 유지해야 몸이 완전히 적응하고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단순한 루틴만으로도 한 달 뒤에는 확실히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소변 색깔도 맑아지고 아침에 얼굴이 붓는 증상도 줄어들어요. 3달만 꾸준히 하시면 검사 수치에서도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콩팥을 살리는 아침 45분 황금 루틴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전체 내용을 정리하면서 여러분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4가지 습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공복 커피, 짠 국물, 물 부족, 공복 진통제와 가공식품. 이 4가지를 그대로 방치하면 콩팥은 조용히 딱딱해지고 결국에는 투석이라는 길로 향하게 됩니다. 투석이 뭔지 아시죠? 일주일에 3번씩 4-5시간씩 기계에 연결돼서 혈액을 걸러내야 하는 겁니다.
한번 투석을 시작하면 평생 해야 해요. 여행도 마음대로 못 가고 시간도 자유롭지 못합니다. 정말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단 세 가지만 바꾸면 이 모든 게 달라집니다. 첫째, 아침에는 따뜻한 보리차 한 잔으로 수분을 보충하세요. 커피는 절대 공복에 마시지 마시고 식후 2시간 반 뒤로 미루세요. 이것만 지켜도 콩팥 혈류량이 40% 늘어납니다. 둘째, 국물간을 절반으로 줄이고 천연 육수로 바꾸세요. 표고버섯과 양파만 있으면 충분히 맛있는 육수를 만들 수 있어요. 김치도 물에 헹궈서 드시면 염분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이렇게만 해도 혈압이 안정되고 콩팥 부담이 확 줄어요. 셋째, 커피와 약은 반드시 식후에 드세요. 공복에 먹으면 독성이 20배 이상 강해진다는 거 기억하시죠? 타이머를 맞춰놓고라도 시간을 지키세요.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만 바꿔도 한 달 뒤에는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 덜 붓고 소변 색깔이 맑아지고 하루 종일 피로감이 줄어듭니다. 5달 뒤에는 검사 수치가 눈에 띄게 좋아지고 1년만 꾸준히 하면 수치가 완전히 안정되면서 삶이 달라집니다. 콩팥은 회복이 느린 장기예요. 한두 달 했다고 금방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꾸준히 챙기면 평생을 지켜주는 장기이기도 해요. 포기하지 마시고 천천히 습관을 바꿔가세요. 제가 30년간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느낀 건 결국 건강은 습관이라는 겁니다. 특별한 약이나 치료가 아니라 매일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들이 우리 몸을 만듭니다. 나쁜 습관이 쌓이면 병이 되고 좋은 습관이 쌓이면 건강이 되는 거죠. 지금 여러분 앞에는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하나는 지금까지처럼 공복 커피 마시고 짠 국물 드시고 물 안 마시고 공복에 약 먹는 습관을 계속 유지하는 것. 그러면 5년 뒤, 10년 뒤에 콩팥이 망가져서 후회하게 됩니다. 다른 하나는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씩 바꿔가는 겁니다. 내일 아침부터 눈 뜨면 물 한 잔 천천히 마시기. 국물간 절반 줄이기. 커피는 식후로 미루기. 이렇게 하나씩 바꿔가면 1년 뒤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오늘 아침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지금부터 바꾸시면 됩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말 들어보셨죠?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콩팥 건강을 지키는 점심과 저녁 식사 방법, 그리고 콩팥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은 신경 쓰는데 점심과 저녁은 대충 넘기시거든요. 그것도 문제예요. 다음 영상도 꼭 봐주세요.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어떤 습관을 바꿔보실 건지 혹은 이미 실천하고 계신 좋은 방법이 있다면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그 한 줄이 또 다른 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한 콩팥으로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